갱모티이이 좋다. 갱제야 루시안 정복자는 어때?
아, 궁 쓰면은 이속 빨라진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뭐해 이상호.
아, 지금 아이템 보는 중 기다려.
야!
왜?
움직여봐!
아, 기다려봐, 보는 중.
<laughs> 야, 일 분이야, 일 분. 아, 노랭이나 가. 노랭이 없어? 야, 노랭이 가.
오, 아, 이거 이게 좋네.
그래?
강철 어깨 보호대 이게 좋네 보니까.
뭔데? 아, 타군산이잖아 이거.
어, 타고산이야.
아니, 아니 내 씨에스 못 먹게 하려고?
아니, 못 먹게 하는 게 아니고 개사기야 이거. 야야야, 이거 뭐야? 씨발, 커브 커브 커브.
아, 잠깐만.
어, 뭐야? 씨발 존나 신기해. 어, 뭐야 이 새끼.
야, 잠깐만. 야, 잠, 야, 야, 상호, 잠깐.
어, 어 존나 신기한데. 어, 롤 왜 이래?
잠깐. 어, 뭐야, 뭐야.
뭐야? 야, 순간이동했는데 방금 상대?
그러니까.
너무 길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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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야.
왜, 왜, 왜?
아, 존나 처맞으니까 내.
오, 타고산, 타고산. 어, 먹어진다 이제. 뭐 나 왜 이렇게 피가 없...
야, 이거 존나 좋아, 정복자. 공격력 올라가는 거 봐.
우와.
아, 근데 이거, 그건 안 되네. 그거엔 안 되네. 스플래시 데미지는 안 올라간다.
우와, 이거 와드 이제 어디다 해야 되냐?
와드는 그냥 여기 첫 푸시에다 와드 하면 들어오는 건 다 보이잖아.
아니, 맵이 넓, 맵이 넓어졌는데 이거? 맵이 좀 넓어졌어 bottom 쪽이.
뭐, 야, 뚫리니까 넓어지지, 멍청아.
어, 존나 신기하네 이거. 어, 리신 갱킹 지리겠다 이거. 나 튕긴 척함.
아, 아, 지랄. 또, 또, 또.
아, 닥치세요.
아, 씨발. 진짜 존나 재밌네, 게임.
아도! 아도!
와, 야, 근데, 야, 이거, 야, 야, 진짜 정복자 개사기 상호야. 내, 내 공격력 봐봐. 팔십오야, 팔십오.
이거 왜?
팔십오. 도란검 하나인데.
높은, 높은 거냐? 높은 거야?
와, 존나 높은 거지.
야야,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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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철거 안 터뜨리나?
아, 너 혼자 먹어. 나 빨리 죽어야 돼.
한, 한 칸 먹어야지.
그니까 너 혼자 먹으라고. 야, 이거 존나 좋은데?
아니, 존나 내가 더 좋은데 이거?
아니, 아니, 넌 쓰레기야.
야, 이거 야, 업그레이드가 안 되나? 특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아, 천 원이 되면
업그레이드 안 돼, 그냥.
뭐야? 야, 업그레이드 어떻게, 업그레이드가 안 돼, 이거. 씨.
야, 야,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미쳤네 이거?
아니, 아니, 업그레이드 안 된다고.
정...
아, 자동, 얼마, 얼마 모으면 돼, 얼마 모으면. 아, 오백 원이구나. 아, 그럼 이제 살 필요가 없네요. 씨발, 근데 와, 야, 아니, 서폿이 왜 쓰레기라고 하는 거야? 존나 좋아졌구만, 그러면.
야, 와드쟁이 가만히 조용히 해. 알겠어? 응?
뭘 와드쟁이야.
너 와드쟁이야. 야, 근데 야, 이거 야 진짜 정복자 징크스가 개사기다 상호야. 이거 나만 믿어라.
예.
이거 지금 너프, 이거 백타 너프 시킨다 정복자 또.
그건 아닐 듯.
아니 진짜 존나 좋아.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공격력이. 이제 징크스가 탱커를 잡, 잡겠는데?
랜턴 대기 중. 예, 예, 기다리세요. 내가 먹을 거임. 호이! 호이!
아 근데 랜턴 대결을 왜 존나 가까운 데서 하냐?
맵이 적응이 안 돼서 그랬다.
근데 이거 서폰 맹가도 흥하는 거 아니야?
마호! <laughs> 바보 아니야, 쟤? 야, 존나 센데? 야, 존나 센데?
그치, 나 존나 세지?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봐봐.
어, 존나 센데?
공격 지금 백십팔이야 십중첩에. 근데 이게 팔 초 중, 팔 초 동안 하는 거라니까? 어, 이거, 아, 너무 좋다 이거.
오, 이거 좋다. 한 대 때리면 정복자가 발동되는 거야?
어, 어, 그러니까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야. 때릴 때. 그 옛날 열광 알지? 그거야 그냥.
어.
그냥 그거야. 그리고 십 스택 쌓이면 체, 체력 회복. 괜찮지?
그럼 상대를 열 번 때려야 되는 거야?
근데 어, 근데 이게 징크스 공속이 빠르잖아.
열 번을 어떻게 때리냐, 상대를 근데?
방금 때렸잖아!
그래?
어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삼 스택, 사 스택, 오 스택, 육 스택, 칠 스택, 팔 스택, 구 스택, 마지막 빵을 십 스택!
나와.
비용신. 내꺼!
아니 이거, 이거 진짜 형들, 형들 이거 약팔이 아니야.
자, 저
이거 진짜 센 거야. 원래 징크스가 그 블리츠 이런 애들 잡기 힘들거든요, 탱탱해서. 근데 좋은 건데.
와따 좋다. 아, 원거리 이거 한 방도 존나 좋네. 쓰레쉬 개사기네 이거. 원거리가 타고난 효과 나는 거 쌉, 쌉지리는데요 이거? 이거 문 다음에 약팔이 시작하는 거냐?
이게, 이게 원래 지속시간이 삼 초였거든요? 근데 이게 팔 초로 바뀌어서 너무 좋은데?
야, 근데 맵은 왜 안 바뀌어? 이거 맵 뭐 돼지용 나올 때마다 맵 바뀐다며.
먹어야지, 끼야. 아니야?
그래?
아닌데? 왜 안 바뀌?
안 바뀌어, 안 바뀌어, 안 바뀌어.
뭐냐?
뭐야?
뭐, 왜 안 바뀌노?
아, 네 번째 용을 먹어야지 바뀐다는데?
아, 오케이.
아, 세 번째 용에서 바뀌네, 세 번째 용. 아니, 여러분, 여러분은 뭐 패치 노트 읽고 다 이해하셨어요? 아니, 좀 같이 보고 이제 좀 어, 느끼면서 같이 하는 거지.
아, 루난 중첩된다고? 그래? 야, 상호야.
에헤.
정복자 루난 중첩된다는데?
어? 개사기 아니야. 루난, 루난 가봐, 인피 루난.
그러니까. 아, 이번 판 루난 한번 가보자. 싸워. 야, 독박. 아니, 뭐해.
가자!
아니, 이를 먼저 써야지. 야, 카이사 노플이잖아.
아니, 그라가스 있을 수도 있자. 그라가스 있을 수도 있잖아, 임마.
아, 뭐 개소리 없는데?
나, 나 돌았어, 그리고. 얘네 나 위치 몰라. 내 위치 몰라, 얘네. 얘네 내 위치 몰라. 야, 앞으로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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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랜턴 안 타죠?
제발. 아바! 봐봐, 그라가스 있을 수도 있었다니까? 보여주나? 정복자? 복자야. 아, 까비.
어때? 아니, 공격이 존나 세다니까? 야, 그거 아까 씨발 끌었을 땐 그라가스 없었잖아.
아니, 들어가서는, 그, 아까도 있는지 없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? 있었을 수도 있지.
아니, 야, 그리고 야, 랜턴을 왜 미니언에다 까냐? 겹치게?
아니, 네가, 네가 못한 거 아니야.
야, 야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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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안중. 잡았어.
야, 이 먼저 안 쓰, 안 써야 되는 거 알지? 아, 고도였다.
와, 똑똑한데.
인정. 인정.
인정. 이러면, 이러면 인정이지.
어, 이러면 인정. 하지만 더블유 맞았다면,
그리고 내가 간다면, 가서 일을 쓴다면,
그렇다면 개새끼야.
더, 더 세지. 까비.
너는 나를 못, 믿지 못했어.
아니, 이거 지금 맵이 좀 바뀌어갖고 적응이 좀 안 된다. 맵이 살짝 바뀌었어. 좀 넓어졌네.
야,
야, 야, 오른쪽에 블리츠 있다.
잠깐, 잠깐. 이거, 이거 위험한데?
야, 왜? 아, 크게 돌아.
어어어, 어,
십 초임. 아, 아니야, 없어.
어, 그럼.
미쳤나. 아, 그렇지. 그대로 자연스럽게 top 밀어야지만 뭐하냐?
그렇지. 야, 너 방금 내 덫 가지고 지랄을 했지.
아, 아니, 더, 솔직히 더, 더 쓰레기였어.
아니, 지랄. 야, 니, 니 추임새만 봐도 알아, 개새끼야.
아니, 더 쓰레, 아니, 더 쓰레기였어.
어?
아니, 솔직히, 솔직히 더 쓰레기였어, 근데, 진짜로.
뭔 개소리야. 더 존나 잘 거라는데.
아니야, 이거 더, 좀 더 앞에, 이거 뭔가 인정, 판정이 개사기였어, 방금.
뭔, 뭔 개소리야. 아니, 뭔 개소리야. 아니, 존나 더 존나 잘 거라는데.
아니야, 아니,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좀 더 앞에 깔았어야 돼.
지랄하지 마. <laughs> 맞으니까 괜히, 어?
아, 더 쓰레기였어, 진짜로.
이제 조용한 거 봐. 어?
아닌데요?
원래 지랄하려다가, 야, 덫을, 어?
아니, 더 쓰레기였는데요.
맞았네? 이런 느낌?
아니, 아니, 더, 더 안 좋긴 했어.
어?
그건 인정해야 돼.
아니, 덫을 맞았는데 뭐가 안 좋냐?
아니, 더 좀 별로였다니까, 방금 각이. 아니, 내 거 씹을라봐!
아니, 왜, 아니, 왜 별론데?
왜 처먹냐고, 개새끼야!
아니, 타건상 없잖아!
어떻게 할래? 어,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어떻게 할래? 글로 일단 끌어, 더! 어. 아! 야, 너, 너, 야, 렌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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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렌터.
정복자 십 스택, 정복자 십 스택.
야, 공격이 백팔십삼이야. 미쳤어.
까불은 새끼가 있어, 이 새끼가! 우후!
와, 이거 존나 좋다.
우후후! 어, 근데 이거 좋다. 강철 어깨 보는데, 어, 좋다.
야, 뭐야, 근데, 야, 타곤산 왜 이렇게 잘 먹어지냐, 원거리가?
강철이가. 그냥 한 방이라니까?
아, 그래? 아, 괜찮네.
그냥 그 타곤산 효과야. 그냥 원거리든 근거리든. 대포도 피 오십 퍼센트 이하면 한 방이에요. 그냥. 누가 서포 쓰레기래. 누가 쓰레기래. 야, 용 네 개 먹어보자 빨리.
어, 정복자 들어봐. 존나 좋아. 아, 진짜 좋아. 약팔이 아니야.
가는 중이요.
좋아.
뭐야. 야, 용 빨리 먹어야 돼. 용 뭐 세 번째 먹으면 이제 뭐 다 다르다고 하던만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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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우와, 이거 뭐야?
야, 빨리 와봐. 카이사라. 야, 빨리 와. 뭐해?
아, 포큐 쳐먹어봐. 신기하니까 지금 존나. 오, 존나 빨라. 야, 존나 빨라. 야, 일로 와봐. 야, 랜턴, 랜턴, 랜턴.
아니, 안 타져.
어, 야, 야, 존나 빨라지는데? 어, 어디선가?
아니, 너 뭐하냐고!
봐봐, 존나 신기하다니까. 이거 겪어보라니까, 니가? 이거 봐. 존나 빨라, 저기 있으면.
아니, <laughs> 존나, 존나까진 아닌데?
이거 봐. 사기야.
육십 올라가는데?
존나 빨라지는데? 이서 오백 육십, 오십, 오십칠이 올라가는데?
어, 이거 괜찮다. 공격 이십 올라가네.
세 번째부터 같은 것만 떠요. 그럼 세 번째 때 불용 나오면은 그 게임 존나 재밌겠네. 바람은 효과가 뭐더라? 바람 효과가 뭐 있던데?
갱모티이 좋다. 갱제야 루시안 정복자는 어때?
아, 궁 쓰면은 이속 빨라진다. 어?
어?
궁 쿨감 그런 게 있다고? 그게 뭐야? 그런 것도 있어?
존나. 문자 된 거야? 난 모르겠다. 못 봐서. 와, 존나 세다. 와, 징크스 존나 세다! 미쳤다!
바람용은 오 초마다 이런 체력을 회복하는데요?
야, 랜턴, 랜턴 산 거야!
상호야, 랜턴. 어우,
아, 살려줘! 요호!
이겼고. 이게 이상호인데요?
이게 전내용, 이게 전내용. 아, 바람용 먹어보자, 빨리. 신기한데. 바람용 먹어보자.
어, 일단 너무 좋아.
아, 이러면 내기로 바뀌고.
사 코어를 폭, 폭결?
어, 공, 공격력 많이 오르네.
아, 근데 폭갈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?
이거 지형 그대로예요, 여러분들. 그러면 이제 용, 무조건, 아, 한 판당 지형지물은 한 번만 바뀌는구나.
일단 bottom 먹자.
세 번째 용 따라서. 아, 확인.
어, 루시안도, 루시안도 좋을 것 같아.
용 배치 잘했네. 존나 신기한데? 뭐라고요?
루시안 정복자도 좋을 것 같아.
안 물어봤고 빨리 용 먹어봅시다. 어, 와보세요. 용 먹어봅시다. 용 먹을 사람. 이제 그러면 궁쿨이 개사기가 된다는데 이거 먹으면? 그렇다는데? 먹었다. 어떻게 돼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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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바뀐 거?
뭐야? 어, 뭐야? 에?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 퍼센트로 됐는데? 뭐야?
어디?
아, 네, 여러분 지금 바람용 자체가 아예 바뀐 거네. 그럼 이속 그 비전투 중일 때 삼 퍼센트 주는 거 아예 없는 거네 이제. 근데 그렇고 그러면 다 네 번째 바람용 먹으면은 궁 쓰면 이속 빨라지는 거 뭐하냐?
아, 씨발! 쏘리. 고연포? 고연포는 똑같, 괜찮은 것 같은데? 피피 칼날이 좋다고? 피피 칼날은 뭔데? 아니, 그냥 이 피바람이 더 좋을 것 같아.
아, 또 신기하네.
정복자 딜은 별로 안 세. 삼백구십사밖에 안 떴어. 근데 이게 공격력 올라가는 게 좀 중요한 거라서.
용 먹으시? 아, 용 삼 분인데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사용.
어우, 야, 이거 정복자 좋네. 루난이랑 중복 되네.
뭘 정복자 존내 드립이야 계속.
아니, 이게 중복이 되니까.
어, 나, 어, 나 들어갔다. 오, good. 아, 깔끔한데 이거? 아, 깔끔한데 이거?
와, 아니.
깔끔한데 이거?
야, 상호야. 아, 한 판 더 뭐, 못하겠다.
어?
여덟 시 스크림이라며.
야, 너희, 너희 팀 정글 누구냐?
우리 정글? 그, 블라썸. 와.
왜 여덟 시 스크림 없냐?
그러니까 정복자 너네 열광 알아? 옛날에? 그냥 칠 때마다, 그러니까 총 열 스택 팔 초 동안 지속이 되거든. 이십 올라가. 어. 어.
아, 프리시즌에 체리나 찍을까 그냥?
그럴까?
아, 진짜 찍을래?
아니, 나 지금 징크스 쓰면 쌉 가능인데?
아, 나도 쓰레쉬 쌉 가능이야.
그래?
어? 진짜로.